안녕하세요. 스코스코 민스코 립스코입니다. 슬슬 매트립 붐이 오고 있는 것 같은데 이번에 또 너무 마음에 드는 무광 블러 틴트가 나왔어요. 투쿨포스쿨의 스웨이 립 벨벳입니다. 요거는 정말 마음에 들었는데 투쿨포스쿨에서 약간 이갈고 나온 것 같은 블러 틴트예요. 안 건조하고 각질을 눌러주면서 바르는데 완전 무광인 블러 틴트 궁금하시죠? 오늘 제형부터 컬러, 꿀조합까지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Go go! 투쿨포스쿨 스웨이 립 벨벳 총 열한 컬러로 출시되었어요. 패키지는 이렇게 네모난 각진 짤뚱 패키지예요. 저는 아, 정말 솔직히 말하면 이런 짧고 뚱뚱한 틴트 패키지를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짧은 것까지는 괜찮은데 뚱뚱한 걸 별로 안 좋아합니다. 보관하기 어려워. 패키지 자체가 짧다 보니까 입술에 바르는 솔대 자체도 짧고 손잡이 부분은 또 뚱뚱해서 이렇게 윗입술에 바를 때 자꾸 이 손잡이 부분이 아랫입술에 걸려요. 아랫입술에만 바르고 음파음파해서 끝내는 분들한테는 괜찮을 수 있는데 저처럼 좀 섬세하게 윗입술 오버립도 하고 하는 분들한테는 조금 불편한 손잡이에요. 그리고 아시죠? 이런 각진 사각 패키지는 안에 남아있는 제형을 좀 박박 긁어 쓰기가 어려워요. 그래도 아예 안 묻어나면 어떡하나 걱정했는데 처음에 이렇게 꺼내보면은 약간 하얗게 제형이 안 묻어나 있는 경우들이 있는데 그럴 때는 이렇게 살짝 끝에만 걸쳐서 둥글려주면 이렇게 잘 묻어나오긴 하더라고요. 그래도 패키지가 실물로 보면은 꽤 예쁘긴 예뻐요. 근데 이 로고 부분이 손잡이 역할을 해줘서 열고 닫을 때 이 사용감이나 바를 때 그립감이 나쁘진 않았어요. 제형은 요즘 보송 포슬하던 블러 틴트 제형들보다 훨씬 더 질게 느껴져요. 그래서 건조함 없이 부드럽게 펴발립니다. 근데 또 미끄덩거리는 오일감은 전혀 안 느껴져서 아주 뽀송하게 마무리돼요. 보통 이 정도로 질게 만들어진 블러 틴트류들은 오일감이 살짝 느껴져서 밀착력이 떨어지거나 완전 무광이 아닌 경우들이 좀 많아요. 근데 신기하게 요거는 찰흙 같은 느낌이 아니라 진흙 같은 느낌이거든요? 근데 오일감이 안 느껴져요. 밀착력이랑 발림성 다 너무 좋은데 완전 무광이에요. 블러 틴트 바르는 이유가 사실 요 보송함이잖아요. 약간 필터 씌운 것 같은 요 느낌. 근데 그 느낌이 너무 잘 나와서 아주 만족스럽고요. 발랐을 때 정말 입술에 블러 효과를 먹인 듯이 필터 씌운 듯이 표현이 되어서 친구가 저 이거 바른 날에 뭐 발랐는지 물어보더라고요. 근데 제가 느끼기에는 아주 신제형은 아니고요. 예전에 약간 찰흙 같은 베벨 립 틴트 제형들이 한동안 나왔었는데 거기에서 조금 더 묽어진 느낌이에요. 그래서 그때보다 발림성이 완전히 발전된 제형으로 느껴지고요. 아무래도 요즘 블러 틴트 중에서 제일 인기 많은 게 컬러그램의 누디 블러 틴트잖아요. 비교해보면 컬러그램 누디 블러 틴트가 더 포슬하고 얇게 밀착되는 제형이에요. 그에 비해서 투쿨포스쿨 스웨이 립 벨벳은 더 질고 부드럽게 펴발려요. 정리하자면 컬러그램이 찰흙이라면 이 투쿨포스쿨은 진흙이에요.
입술 위에 풀로 발랐을 때를 비교하면 컬러그램이 조금 더 얇고 가볍게 발려요. 대신에 이 투쿨포스쿨이 진흙 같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건조함이 덜 느껴지고 조금 더 도톰하게 발리다 보니까 각질도 살짝 눌러주면서 발리더라고요. 제가 일부러 앞쪽 컬러들은 각질 정리를 안 하고 발랐는데도 각질 부각 별로 없이 너무 잘 발렸어요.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입술에 답답함을 많이 느끼는 분들, 조금 더 얇고 밀착력 있는 제형을 바르고 싶은 분들한테는 컬러그램 누디 블러 틴트를 더 추천드리고, 입술 결점을 더 잘 커버해주면서 건조함 없이 발리는 걸 원하는 분들한테는 투쿨포스쿨을 추천드릴게요. 또 중요한 게 컬러잖아요. 컬러들도 아주 예쁘게 많이 나왔어요. 총 열한 가지 컬러로 나왔고 베이스로 활용하기 좋은 컬러들도 많이 보이면서 차분한 컬러, 화사한 컬러, 딥한 컬러까지 웜 쿨 다양하게 나왔습니다. 근데 개인적으로 이 제형으로 더 뮤트하고 그윽한 느낌으로 나오면 진짜 예쁠 것 같은데 생각보다 그렇게 그윽한 색감이 많진 않았어요. 그래서 컬러가 조금 더 많이 나왔으면 좋겠고요. 그윽하고 뮤트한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컬러그램이 더 잘 맞을 수도 있겠다 싶긴 해요. 이제 지속력! 일단 착색은 없는 제형이에요. 이런 블러 틴트류들은 대부분 착색이 없습니다. 여러분, 착색이 들어가면 이런 제형이 잘 안 나와요. 하지만 이런 제형들의 장점은 컬러 파우더가 입술에 착 붙어있다는 점이에요. 아무래도 좀 도톰하고 보송하게 발리다 보니까 위에 살짝 얹어져 있는 컬러는 묻어남이 많은 편이에요. 근데 티슈에 음파하고도 컬러가 그대로 너무 잘 남아있고 오히려 겉면에 있는 제형이 살짝 걷어내지면서 입술 표현이 더 blurry해 보이는 효과가 있었어요. 그래서 입술에 무게감 느껴지는 걸 못 견뎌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티슈에 음파해서 마무리하는 것도 좋겠더라고요. 그리고 뭘 먹었을 때 안 지워지나요? 물어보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사실 착색이 없다 보니까 뭔가를 먹고 하면 그 기름기 때문에 지워질 수밖에 없어요. 근데 식사를 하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지속력이 꽤 나쁘지 않았어요. 또 제형 자체가 좀 질어진 블러 틴트잖아요. 치크에 벨벳 리퀴드 블러셔처럼 활용하기에도 되게 좋은 제형이었어요. 특히 앞쪽에 베이스색으로 나온 컬러들이 다 전반적으로 블러셔로 활용하면 너무 예쁜 컬러들이라서 이거 구매하시면 블러셔로도 활용하는 거 추천드릴게요. 향은 약간 인공 초코 디저트 향? 그런 향이 나요. 막 엄청 진하진 않고 조금 달아요. 그럼 이제 열한 컬러 입술에 발색해서 보여드리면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컬러그램 누디 블러 틴트와의 컬러 비교, 그리고 컬러 꿀조합들까지 쭉쭉 보여드릴게요. 다시 go go! 기기마다 발색이 달라 보이기 때문에 디스플레이 안내사항 꼭 참고해주시고요. 입술 바탕색과 피부색에 따른 발색 차이도 있으니까 제 피부색 정보를 꼭 참고해주세요. 그럼 일 호 누드힙부터 볼게요. 아주 누디한 살구빛 베이지예요. 컬러그램의 살구살몬이나 롬앤 워밍업에서 코랄기가 싹 빠진 베이지예요. 입술 각질 정리를 하고 바르려다가 어떨까 싶어서 그대로 발라봤는데 정말 누디한 베이지 컬러인데도 각질이 심하게 부각되지 않고 살짝 눌리면서 발리더라고요. 건조한 입술에 발라도 꽤 괜찮은 블러 틴트고요. 채도 높지 않은 아주 누디한 웜 베이지 컬러라 웜 톤 베이스용 컬러로 추천합니다. 이 위에 오 호 로지오트 발라봤는데 한 번 더 바르니까 각질이 더 잘 눌리죠?
차분한 가을 warm mute톤들을 위한 말린 장미 베이지 lip의 조합이에요. 이 호 너티핑크는 핑크빛이 나는 nudie 베이지예요. 컬러그램의 딸기 멜로보다 조금 더 차분하고 nudy한 색감입니다. 살짝 미지근 warm 느낌의 핑크 베이지 톤으로 보랏빛 입술 위에 얹으면 조금 더 쿨하게 표현되는 핑크 베이지예요. 쿨한 컬러도 warm하게 표현되는 입술 위에서는 더 warm한 베이지처럼 표현되겠죠? 이 컬러도 베이스 lip으로 쓰기 너무 좋은 컬러감이에요. 살짝은 mute하게 눌린 색감이라서 입술 바탕색을 부드럽고 차분한 핑크 베이지로 눌러주기 좋습니다. 칠 호 뮤티드 체리를 같이 얹어봤는데 이 위에는 사실 warm한 컬러, 쿨한 컬러 뭘 얹어도 베이스 자체가 미지근해서 다 잘 어울렸어요. 그래도 핑크 베이지 베이스 위에 포인트 컬러를 얹어서 그런지 컬러감이 더 부드럽게 표현되는 조합입니다. 삼 호 베베 살몬은 좀 더 coral기가 많이 도는 nudie salmon이에요. 컬러그램 살구 살몬이나 롬앤 워밍업이랑 조금 채도감이 비슷해졌죠? nudy한 coral빛 컬러가 입술 위에 싹 얹어져서 봄warm분들이 베이스 겸 단독으로 바르기 좋은 색이에요. light하고 화사한 coral 느낌보다는 nudy한 coral이라서 베이스처럼 쓰기 좋고요. coral인데도 약간 차분하게 느껴져요. 이 위에 육 호 레드웨이를 얹어봤는데 살짝 부족한 채도가 조금 더 채워져서 예쁘더라고요. 봄warm을 위한 coral red 조합으로 추천하는 조합입니다. 다음 사 호 버니플러쉬. 이 호보다 생기가 살짝 더 있어진 뽀얀 연핑크예요. 여름 cool tone light 분들이 좋아할 만한 흰기 도는 토끼 핑크고요. 확실히 이 호보다 탁기가 줄어들어서 흰기 도는 핑크빛이 뽀용하게 올라오는 색이에요. 그래도 제형 특성상 아예 맑은 느낌으로 표현되지 않아서 뽀용하고 화사한 느낌보다는 뽀용 차분에 가까운 컬러예요. 가장 쿨하게 느껴졌던 십 호를 같이 매치해봤는데 쿨한 베이스 lip과 포인트 lip 조합을 찾으신다면 이 두 가지 컬러 조합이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오 호 로지오트, 두유를 탄 듯 creamy한 장밋빛 컬러예요. 빅로즈보다는 약간 더 따뜻하게 느껴졌는데 cool tone보다는 warm tone에게 더 추천하고 싶어요. neutral하면서도 살짝 warm한 장밋빛이 되게 부드럽고 차분하게 표현되는 색이에요. 제가 좋아하는 장미류인데 좀 소프트한 느낌으로 부드럽게 표현되어서 가을에 손이 정말 잘 갈 것 같은 색이에요. 저는 오 호를 바르고 그 위에 십일 호 얹은 조합이 진짜 마음에 들더라고요. 소프트 장미 위에 온도감이 오묘한 무화과 red 같은 컬러를 얹어주니까 엄청 neutral한 조합이 나왔어요. 채도가 더 채워지는데 그윽한 분위기도 그대로 나서 저한테 딱인 조합이었습니다. 육 호 레드웨이는 아 red라기에는 coral red에 더 가까웠어요. 상세 페이지에는 정석 red라는데 제 눈에는 전혀 정석 red가 아니에요. 입술에 바르면 그래도 좀 red스럽게 올라오긴 하지만 쨍한 red는 아니고요. coral 섞인 차분한 warm red입니다. 멀리서 봐도 오, 되게 coral red 같지 않아요? 근데 살짝 탁한 coral red. 쨍한 red가 부담스러운 분들이 바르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컬러가 되게 모호하게 느껴졌어요. 칠 호 뮤티드 체리는 체리핑크의 mute함을 살짝 탄 색감인데요. 엄청 쿨한 느낌은 아니고 cool neutral한 핑크예요. 앞에 보여드린 컬러들보다 채도가 살짝 더 느껴져서 채도 필요한 여쿨분들한테 추천드리고요. 이게 딱 light하지도 mute하지도 그렇다고 bright하지도 않은 여기저기 걸친 느낌의 컬러라 그냥 핑크를 좋아하시는 쿨 톤이라면 두루두루 바르기 좋을 것 같은 색이었어요. 팔 호 로제 브리즈는 은은하게 형광기가 느껴지는 핑크 coral이에요. 설명에는 쿨 톤을 위한 생기 rose라는데 약간 형광기 도는 핑크 coral 같아요. cool tone보다는 형광기가 좀 필요한 봄웜분들이 더 좋아하실 것 같은 색이에요. blur tint 제형 특성상 입술에 바르면 컬러가 더 차분하게 느껴져서 light tone 분들한테는 묘한 탁함이 느껴지실 거예요. 앞에 나온 coral 컬러들이 탁하게 느껴졌다면 이 팔 호 한번 발라보세요. 다음 구 호 쿨스테인이 진짜 cool tone용 컬러인데 엄청 쿨한 핑크입니다. 롬앤 쿨링업과 비슷한 느낌인데 입술 위에 얹으면 조금 더 채도 있게 표현됐어요. 버니플러쉬가 베이스용의 뿌연 핑크였다면 쿨스테인은 훨씬 채도 있게 올라오는 핑크예요. 여름 cool tone에게 추천하고요. 단독으로 한 컬러만 발라도 예쁘고 안쪽에 포인트로 쨍한 푸시아 핑크를 얹어줘도 예쁠 컬러입니다. 십 호 크러쉬드 베리는 좀 더 푸른 보라빛이 도는 베리 핑크예요. 아니 이것도 제품 페이지에 plum burgundy라고 써있는데 당황스러울 정도로 plum과 burgundy는 보이지 않아요. 그냥 구 호보다 더 푸른기 도는 핑크가 조금 더 진하게 올라오는 정도? 살짝 헷갈리는데 팔 호는 핑크 coral이고요. 구 호는 시원한 핑크, 그리고 이 십 호는 더 차가운 핑크예요. 조금만 더 확실하게 plum berry의 느낌이 더 들어가 있으면 좋지 않았을까 합니다. 마지막 십일 호 로스팅 피그. 요것도 묘한데 되게 묘한 보랏빛이 느껴지는 brown red예요. 차분한 red인데 마냥 warm하지도 그렇다고 쿨하지도 않아요. 손등에서는 살짝 느껴지던 brown빛이 입술 위에 얹으면 거의 안 느껴졌고요. 조금 더 쿨하게 올라왔어요. 제 입술 위에서 유난히 쿨하게 보이는 것 같고요. 진짜 설명하기 너무 어려운 컬러감이에요. 온갖 온도가 섞인 무화과 red 같은 느낌? 근데 제가 살짝 deep하게 눌린 vivid 컬러가 잘 받는데 요게 딱 그런 느낌인가 봐요. 저한테 진짜 잘 어울리긴 하더라고요. 오늘 리뷰 좀 기다리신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투쿨포스쿨의 이 벨벳 틴트, 저도 이번 올영 세일 때 구매하고 발라보면서 이건 진짜 리뷰를 해야겠다 마음 먹을 정도로 마음에 들었던 틴트예요. 가을 다가오면서 좀 분위기 있게 뽀송 matte한 lip 찾는 분들 계시는데 다가오는 날씨에도 너무 건조하지 않게 바를 수 있을 것 같은 제형이라서 너무 추천드리고요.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만한 제 최애 컬러는 오 호 로지 오트입니다. 차애는 모두가 느끼실 것 같은데 로스팅 피그입니다. 제 최애랑 차애 같이 발라도 너무 예쁜데 그게 바로 지금 lip이에요. 제 취향 좀 한결같죠? 이미 다 예상하셨을 것 같아요. 어쨌든 영상 안에서 또 같이 바르면 예쁠 만한 조합들도 많이 추천해드렸으니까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이렇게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남은 하루도 행복하시고 내일도 힘내세요. 안녕!